네. 안녕하십니까. 네, 또 한 에스피씨 연결됐는데요.
어떻게
어디에 계신지, 어떤 에스피씨가 연결됐는지 한번 만나보러 가보시겠습니다.
아직 아직 아무것도 안 하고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거기 어딘가요?
우리는 뭐 씨피랑은 관련이 없고요. 그냥 해녀박물관 왔다가 바닷가가 예뻐서 놀러 왔습니다.
아, 거기 어디 바닷가인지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세화.
네? 아, 세화, 세화. 아, 정말 어, 너무 좋네요. 지금 거기 날씨가 어떤가요? 예, 바람이 좀 심하게 부네.
그래도 날씨가 너무 맑아서 좋아요.
아, 네. <laughs> 지금 뭐 컨디션은 다 다들 어떠세요? 컨디션.
네?
컨디션은 좀 어떠세요, 다들?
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네, 점심은 뭐 드셨나요?
점심 아, 아직 안 먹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아침을 좀 늦게 먹었습니다.
<laughs>
고기국수.
아, 고기국수 드시는군요.
네.
네, 뭐 오늘 뭐 활동하시면서 좀 몸 불편하시거나 이렇게 어려움 겪으신 분은 없으실까요?
지금 아직까지는 없었는데요. 버스 배차가 길어서 걱정입니다.
아, 그렇죠. 거기서 이동하시려면 오늘 숙소가 어디시죠?
피실라입니다.
아, 거기서 그럼 그럼 거기 갔다가 어디 또 들렸다가 그 제주시 쪽으로 오는 건가요?
네,
이자림하고 성산 일출봉 갈 예정입니다.
성산일출봉. 와, 그 만만치 않은 또 일정이 되겠네요.
네.
네. <laughs> 아, 우리 여성 원우님들 컨, 컨디션은 좀 어떠세요?
괜찮습니다.
네, 뭐 힘들지 않으세요? 많이 걸으셔가지고. 네. 아, 네. <laughs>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대화가 쉽진 않은데 우리 한번 바닷가 한번 쭉 보여주실 수 있나요? 바닷가 좀. 어, 네, 너무 아름답네요. 네, 와, 그 저기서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, 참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아주 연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마지막까지 좋은 시간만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네, 우리 최용모 에프티님 잠깐 인터뷰 좀 해줄 수 있나요?
감사합니다.
에프티님? 네. <laughs> 네.
저요?
네.
어, 어, 살이 빠지셨어요. 하루 만에. <laughs> 무슨 일을 겪으신 거죠?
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. 네. 아, 지금 되게 힘들어 보이신데 컨디션은 괜찮으신 거죠?
네, 아주 네, 잘 저희 잘 먹여주셔가지고
아, 그렇군요.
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
네, 끝까지 무사하게 안전하게 어, 마무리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끝까지 좋은 시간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해녀 박물관에 가셨다가 그 근처에 있는 바닷가에서 또 연결이 됐는데요. 아, 너무 아름다운 풍경에서 좋은 시간 보내시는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SPC 연결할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